안녕하세요. 어, 앉아서 인사하고 제 얘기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서 좀 쑥스러운데 사실 좀 차곡차곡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너무 정신이 없기도 했고 그래서 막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막상 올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아이오와에 도착해서 있었던 쭉 일들을 차근차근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엄마랑 같이 왔어요. 엄마가 이제 딸내미 혼자 미국에 보내서 너무 마음이 아프신지 <laughs> 같이 와주셨어요. 같이, 음, 같이 와서 밤에 되게 늦게 도착을 했는데, 어, 네, 아이오와에 그렇게 밤늦게 도착을 해서 엄마랑 호러무비도 찍고 <laughs> 그렇게 첫날을 보냈습니다. 첫 식사는 멕시칸 음식으로 먹었어요. 브리또를 먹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여기가 제 집인데 근처에 있는 병원 일 층에 카페테리아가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거기를 소개시켜주셔서 거기서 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첫 식사와 초반 주 제 음식은 그쪽에서 해결을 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좀 기억에 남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를 생각을 이렇게 해보면 학교에 펜타크레스트라고 되게, 어, 상징적인 건물 그리고 그 옆에 잔디밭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잔디밭에서 영화를 해줬어요. 이렇게 아이오와가 되게 빨리 추워지는데 추워지기 전에, 그러니까 학기 시작하기 전부터 해서 한 두 번 정도 저는 보러 갔던 것 같아요. 첫 번째 거는 보헤미안 랩소디를 봤고 두 번째 거는 코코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봤습니다. 그 잔디 앞에 약간 어둑어둑해지고 한데 잔디 이렇게 깔려있고 막 영화 상영되고 사람들 막 잔디밭에 앉아가지고 즐기고 하는 게 정말 미국스럽고 좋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뭐가 있을까요? 박사 생활하면 <clears throat> 연구실을 줘요. 저한테 이제 연구실을 줬는데 제 자리도 다 줬어요. 모니터도 두 개나 듀얼 모니터로 주고 너무너무 좋은데 프린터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프린터기를 엄마가 계실 때 월마트에서 샀었는데 그거를 설치를 했어요. 막 낑낑거리면서 막 들고 가가지고, 그리고 이게 학교 컴퓨터다 보니까 보안상 제가 뭘 설치할 수 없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department에 테크 담당해주시는 분께 막 가-, 찾아가가지고 이것 좀 해달라고 해서 그분이 막 세팅해주시고 설치해주시고 해서 프린터기를 쓰고 있는데 지금 잉크가 다 됐어요. 갈아야 돼요. <laughs> 벌써 그 잉크가 갈 정도로 시간이 흘렀네요. 그래서 네. 그리고 헤이, 테니스 동아리를 다니고 있습니다. 음, 한인 동호회고 동아리이고, 어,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두 번, 두 개의 단체가 있는데 저는 금요일에 다녀요. 어, 사실 토요일을 몰랐고요. 그래서 금요일 회장님께, 회장님 연락처를 알게 돼서 회장님께 연락을 드려서, 어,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쪽에 테니스 라켓도 있는데 테니스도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인데 엊그제 금요일에도 다녀왔어요. 테니스 치러. 되게 재밌어요. 테니스 한 번도 안 쳐봤고 뭔가 석사 생활 끝나고 막 아, 나도 이제 좀 사람답게 살고 싶다. 이제 박사 생활하고 이제 박사 과정 이렇게 밟으면 이제 이게 내 삶이고 뭐 더 이상 뭐 넥스트 뭐 넥스트 스텝 있겠죠? 이제 교수로 임용 받아야 되고 뭐 이, 그 전에 이 년차 퀄도 통과되고 막 여러 가지가 있긴 하겠지만 이게 내 삶인데 좀, 어, 더 이상은 공부 말고 다른 것들로 내 삶을 좀 풍성하게 채워놓고 싶다라고 해서 가장 먼저 생각한 게 테니스였어요. 그래서 테니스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어, 되게 한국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제가 있는 단, 제가 있, 금요일 반은 좀 학부생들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학부생 친구들도 많이 알게 됐고, 어, 대학원 분들도 많이 계셔서 대학원생 분들이랑도 잘 지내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테니스 그래서 엄마가 사주셨어요. 테니스 채 너무 좋아요. 진짜 잘 치고 있고 테니스는 아무래도 계속 할 것 같아요. 쭉 할 것 같아요. 테니스는 계속. 어, 네. 테니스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rec center 가는 것도 좋아해요. 여기 아이오와 대학교의 rec center가 되게 괜찮아요. 되게 좋고, 어, 이 state 안에서도 손꼽히는 되게 괜찮은 rec center거든요. 학생은 무료고 외부인은 하루에 오 달러를 내면 돼요. 그래서 수영장도 있고 수영장도 종류가 두 가지나 있어요. 저쪽에 막 이렇게 레인 있어가지고 진짜 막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제가 애용하는 곳은 스파. <laughs> 그리고 이제 아기들 많은 이렇게 돌 이렇게 막 약간 되게 되게 좋아요. 다 진짜 수영장도 너무 좋고 락 클라이밍 할 수도 있어가지고 락 클라이밍 하는 음, 곳도 있고 그거 강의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락 클라이밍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마케팅 선배랑 같이 어, 줌바 댄스를 하러 가요. 그래서 줌바 댄스 못하면 뭐 다른 걸 찾아서라도 거기 이제 그 그룹으로 피트니스 하는 게 되게 프로그램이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잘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가 매트도 오자마자 샀는데 아, 들고 다닐 수 있는 요가 매트를 하나 더 샀어요. 그래서 하나는 지금 바닥에 지금 깔려져 있는데 저거는 집에서 혼자 홈트할 때 하고 어, 좀 가볍고 좀 더 얇은 재질로 된 요가 매트를 하나 더 사서 그걸 이제 들고 다니고 렉센터를 다녀보려고요. 렉센터 진짜 좋아요. 조금 멀긴 한데 어, 진짜 좋아서 자주 갔고 앞으로는 좀 더 자주 가보려고 하려고요. 이게 학기 초반에 진짜 열심히 갔는데 이게 학기 중반으로 가니까 너무 정신없고 막 바쁘고 은근 스트레스 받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못 갔었는데 이제부터는 다시 조금 더 열심히 다녀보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은 아이오와 날씨가 많이 추워요. 진짜 추워요. 날씨가 할로윈 전에 일단 눈이 왔고요. 지금도 눈이 좀 쌓여 있어요, 바깥엔. 근데 지금 오늘은 그래도 별로 안 추워요. 한 사 도? 오 도? 이 정도고, 음, 보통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이십 도 정도로 겨울 날씨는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한국이랑 조금 달라요. 추운 느낌이. 한국에선 전 진짜 추위도 많이 타고 지금도 추위를 많이 타긴 하지만 한국은 뭔가 막 시베리아 한파 막 같은 막 이렇게 막 살을 애는 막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여기 추위는 좀, 어, 좀 달라요. 좀 다른 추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추워요. 그래서 추워서 저 온수 매트도 샀고, 어, 어, 포터블 히터도 샀고, 네, 그렇게 추위와는 싸우고, 아, 그리고 그 고무 온수팩도 사가지고 밤에 자기 전에 끌어안고 잡니다. 그래서 추위랑은 잘 견뎌내고 있고요. 어, 날은 근데 되게 좋았어요. 여름에. 여름에 날이 진짜 좋았는데 그게 되게 짧았다는 게 너무 아쉽지만 되게 예뻐요. 그래서 여름에는 아이오와가 진짜 예뻐요. 날도 너무너무 좋고, 어, 진짜 좋아요. 사실 그래서 헉, 이렇게 아름다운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그 추위가 오래 간다고 막 그 받아들여지지가 잘 않더라고요. 근데 지금 잘 받아들이고 있고 춥지만 꿋꿋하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오와는 날도 좋다 라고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저 공부 되게 열심히 해요. <laughs> 아, 공부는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겠죠? 박사생이니까. 어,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사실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막, 어, 석사 때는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막 매일매일 공부를 해야 된다는 압박감? 매일매일 막 어, 그러니까 늘 쫓기면서 좀 살았던 것 같아요. 석사 생활을 하면서는. 왜냐면은 논문도 써야 되고 사실 영어를 잘 못하는데 영어 성적, 지알이 성적, 토플 성적도 한꺼번에 내야 되고 어, 수학도 잘 못해요. 근데 저는 어, 마케팅에서 quant 분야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통계학이랑 경제학이 베이스거든요. 경- 그런 것들도 힘들었고 제 지도 교수님이 Bayesian을 하셨었는데 Bayesian은 사실 제가 석사 들어와서 처음 들어본 단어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익히고 막 하는 것들을 일 년 반 안에 해냈어야 됐어요. 그래서 정말, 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힘들었고 정말 많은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 내 집중력, 모든 정신을 다 그쪽에 쏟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일 년 반을 살다가 이제 내 라이프도 즐기고 나의 이제 박사 그리고 앞으로 연구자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 삶 속에 다른 것들도 함께 녹여내기에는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 세 달 반 정도 됐는데 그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내 삶이 이렇게 있고 이 중에 연구 이만큼, 공부 이만큼, 뭐 내 혼자만의 시간, 공부한, 어, 아, 공부를 한다, 또 공부를 한다. 어, 운동하는 시간, 내가 이제 집에 와서 요리하고 빨래하고 <laughs> 청소하고 이런 거 진짜 혼자 다 하니까 이제 그런 거 하는 시간, 그리고 나를 위해 또 투자하는 시간, 뭐 이제 연애도 해야 되니까 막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나의 내 삶, 나를 이루는 모든 것들 안에 그거를 다시 이제 재분배하고 재배치하고 양을 조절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과도기가 한 삼 개월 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어, 하루 정도 공부 안 한다고 너무 죄책감 갖고 갖지도 않고, 어, 운동도 되게 열심히 신경 써서 하려고 하고, 이제 정말 연구자로 살아가야 되니까 단순히 막 그 석사 때처럼 막 무조건 박사, 박사 막 지금 꼭 가야 돼 막 그런 거에서 살짝 벗어나서 좀, 어, 내 삶을 다시 한번 재편성할 수 있었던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도 시간도 많이 보내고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와의, 아이오와의 선배가 저를 되게 잘 챙겨주세요. 그래서 그 언니는 결혼을 하셨는데 그래서, 어, 남편분이랑 이렇게 되게 초대해서 저도 많이 챙겨주시고, 어, 그 언니 말고도 마케팅에 gathering 하는 것도 좀 많아가지고 다른 한국 언니가 또 초대해주셔서 거기도 또 갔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랑도 되게 잘 지내고 있고, 어, 그리고 외국인 친구들이랑도 진짜 잘 지내고 있어요. 제 연구실 메이트인 중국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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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케어해주거든요. 어, 저번 주? 저저번 주? 저저번 주에는 저희 집에 와서 같이 그 중국 핫팟? 우리나라 말, 우리나라 말 아니죠? 샤브샤브도 해먹고 제가 볶음밥도 해줬어요. 잘 못하지만 요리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삼 년 차예요. 아, 아까 말했던 중국인 친구는 이 년 차인데 그 친구도 저 되게 잘 챙겨주고 이란 친구도 저 되게 잘 챙겨줘가지고 이번 다음 주면 이제 Thanksgiving이 시작이거든요. 그때 그 친구 두 명 저희 집에 불러서 같이 요리도 해먹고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네, 그렇고요. 음, 그리고 학교가 되게 뭘 많이 해요. 근데 내가 막 찾아다녀야 되더라고요. 뭐 그건 뭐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어, 매주? 거의 매주 하는 것 같은데 삼 달러만 내면 영화를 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제가 친구랑, 한국인 친구랑 같이 토이스토리 포를 보러 갔는데 정말 touching, 완전 뭔가 힐링도 되고 기분도 좋고 어, 네, 재밌게 영화도 보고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학부생들 동아리긴 한데 아트워크라는 이렇게 그림 그리는 동아리가 있어요. 거기를 제가 가고 있는데 설명회 때 가서 아, 나 박사생인데 그림 나도 그리고 싶다. 나도 혹시 이거 학부생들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라고 얼마든지 와도 된다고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그 회비도 없는데 다 세팅해놔요. 세팅해놓으면 저는 가서 뭐 연필이나 종이 가져갈 필요도 없이 그냥 세팅을 다 해놔가지고 제가 필요한 재료 골라가지고 앉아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그림 그리다 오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림을 그리고 왔어요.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찾아 하는 것들도 되게 좋고, 어, 재밌게 네, 공부 외적인 것도 채워 넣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은 homecoming week이 좀 정해져 있더라고요. 저번 달이었던 것 같은데 저번 달에 홈커밍이어가지고 퍼레이드도 하고 막 뭐 게임도 하고 그 일주일 내내 뭐 행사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그 퍼레이드도 가서 구경을 했는데 되게 막 뭐 우와 재밌다 막 이런 건 아니지만 막 그러니까 신기했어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문화고 어 좀 네, 그래서 재밌게 구경을 하다 온 것 같아요. 아마 내년 되면은 뭐 더 이상 안 갈 수는 있겠지만 아 이게 어, 미국의 또 하나의 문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 그리고 또 제가 학교에서 찾아하는 것들 중에는 그 conversation partner가 있는데 외국인이랑 어, native를 이렇게 매칭을 시켜줘요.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시간은 꼭 만나야 돼요. 그래서 그 conversation partner랑 매주 수요일마다 만나고 있는데 그 친구랑 막 버거도 먹으러, 처음엔 조금 어색했는데 요즘은 진짜 진짜 친구 된 것 같이 같이 버거도 먹으러 가고 뭐 요거트 아이스크림도 먹으러 가고, 음, 저 이번에 뭐 무슨 발표할 거 있었는데 그거 시뮬레이션 하는 것도 같이 봐주고, 그래서 되게 어, 고맙고 좋은 친구고, 어, 이런 프로그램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되게 재밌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해리포터를 진짜 좋아해요. 그러면은 거긴 사이언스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근데 사이언스 라이브러리가 그래서 할로윈 맞이 그 해리포터 리셉션, 리셉션을 했더라고요. 저 해리포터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가가지고 막 그거 모자 쓰고 막 그 기숙사 배정 받고 하잖아요. 전 슬리데린 배정 받았어요. 전 슬리데린이에요. 알고 있었어요, 저는. 하여튼 근데 슬리데린 막 배정 받고 폴리주스 막 이렇게 만들고 거기 막 루핀 교수랑 사진 찍을 수 있게도 해놓고 되게 재미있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도 다녀왔고 막 디멘터도 막 해놓고 막, 막 그 마법지도 있잖아요. 그것도 있고 그래서 되게 어, 그것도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아마 그건 내년에 하면 또 갈 거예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할로윈 때는 제가 한복을 몇 개 가지고 왔는데 치마를, 한복 치마를, 왜 우리나라에 요즘 유행하는 약간 생활 한복 치마 같은 거 많잖아요. 그거 한 두 개 정도 챙겨왔는데 그거 입고 나갔어요, 다운타운에. 그래서 어, 바 가서 맥주 한 잔 마셔야지 했는데 제가 막 아직은 조금 무서워요, 그런 게. <laughs> 그래가지고 바 들어갔다가 그냥 다시 나와서 친구랑 어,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으러 갔어요. 요토피아라는 데가 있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거기서 아이스크림 먹고 다시 조용히 집으로 왔답니다. 그리고 북미에서만 하는, 어, 홀리데이 이벤트? 크리스마스 그 red reusable 컵을 받았어요. 그거 막 아침에 여덟 시 반 수업이거든요, 요즘 저. 근데 그거 받겠다고 여덟 시까지 스타벅스 가가지고 그 줄 서 그거 한정, 한정 수량이었거든요. 그래갖고 아침에 막 그거 가가지고 크리스마스 홀리데이 음료 마시고 그거 <laughs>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연구실에 제가 오늘 이거 해요, 오늘 이거 해요 그래가지고 다 갔는데 그런 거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스타벅스는 조금 달라요, 우리나라랑. 뭐 매장 전반적인 분위기도 비슷하고 다 비슷한데 좀 뭔가 시즌 음료 나오는 종류도 좀 다르고 그리고 어플도 다른 거 써요. 그래가지고 한국 어플 지금 지우고 미국 스타벅스 어플 깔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거 네.
음, 그것도 똑같아요. 근데, 근데 약간 우리나라랑 별 주는 제도도 좀 다르고 뭐 좀 달라요. 저도 아직 잘 다 몰라요. 그래서 조금씩 익혀가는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되게 저 잘 챙겨주는 한국인 언니 생일이어가지고 거기 가려고요. 근데 가기 전에 연구실 들러서 공부 좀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어, 뭔가 그 유학 생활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다양하게 하고 싶었는데 사실 사람이 겪은, 자기가 겪은 것밖에 모르고 해서 제 얘기가, 제 생활적인 얘기가 좀 주저리 주저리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 어, 도착해서 막 세팅하고 막, 어, 힘들고 뭐가 성취되고 이런 것들을 다 카메라에 담고 싶었는데 어, 그런 순간순간들은 저한테도 쇼킹한 순간들도 많고 좀 당혹스럽거나 뭐 아니면 되게 기분이 좋거나 이렇다 보니까 막상 카메라가 막 이렇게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한 세 달 반 정도는 이렇게, 어, 예, 영상으로 제가 앉아서 얘기하는 걸로 마무리하고 앞으로는 좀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만나요.